Rich and pure. Poor 아니고요. Pure. 오늘은 이 두 가지의 키워드를 가지고 시작을 할 텐데요. 물론 영어의 울림과 관련된 용어들입니다. Rich, 풍부하고 풍성하다는 의미로 오늘 사용을 할 거고요. Pure는 순수하다는 거죠. 오늘 영상의 궁극적인 목표는 이렇게 여러분의 영어 울림 소리가 순수하면서도 풍부한 소리로 변화, transform 할 수 있게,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제가 좋아하는 단어인데요. 이렇게 변화가 생기실 수 있게 여러분의 영어 발성 shaping을 계속해서 도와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일시적인 변화가 아닌 근본적인 영어 소리의 변화를 원하신다면 영어 shaping이 중요하다는 설명을 다른 영상에서 드렸었는데요. 그 영상에 대한 링크는 아래 있고요. 또 지난 영상도 아래 링크가 되어 있는데요. Optimal pitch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영어 발성 shaping을 하려면 가장 먼저 찾아야 하는 나만의 목소리, 나만의 pitch, 음. 그리고 그 음역대, pitch range를 찾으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렇게 해서 나만의 가장 이상적인 pitch, 음을 찾으셨다면 이제는 그 음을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증폭시키고 확장시키고 확성을 시켜서 amplify를 해서 울려 퍼뜨리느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소리가 울려서 증폭되는 현상을 resonance, 공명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더 증폭될수록 더 풍부한 소리가 이제 나는 거겠죠. 그런데 우리가 영어로 말을 할 때 정확히 어디에서 울림 소리가 나와야지 이런 증폭된 소리가 나올까요? 이 위치를 가지고 우리는 placement라고 부릅니다. Voice placement, 음성을 배치한다는 의미죠. 여러분께서는 이 울림 소리가 어디서 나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평상시에 영어로 스피킹 하실 때는 어디에 울림이 있다고 느끼시나요? 생각은 해보셨나요? 한국 소리에서는 그렇게 막 울림이 있는 소리가 많지는 않기 때문에 평상시에 생각을 안 해보셨다면 당연한 거고요. 미국 원어민들도 평상시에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말을 해요. 하지만 제 모음 시리즈를 보신 분들께서는 아마 감을 잡으셨을 거예요. 그죠? 영어의 울림 소리는 아, 에, 이, 오, 우 이렇게 모음들이 담당을 하며 우리의 후두와 구강에서 내는 것입니다. 아, 이, 오, 우 이거는 실제로 미국에서도 아이들이 처음에 알파벳 중 모음이 어떤 건가를 배울 때 이런 식으로 외우기도 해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런 발성도 훈련이 자연스럽게 되는 거죠.
영어 모음은 한국 모음과도 다르게 제가 모음 시리즈에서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훨씬 더 range가 넓고 풍성하답니다. 모음이 안 붙어 있는 단어는 없죠. 그래서 모든 단어들이 조금 더 소리가 풍성하고 그렇기 때문에 한국말과는 전체적으로 완전히 다른 소리가 납니다. 여기다가 드럼 비트와 같은 강세가 있죠. 또 톤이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intonation이 있죠. 그리고 이런 울림까지 해서 Music of English라고 영어가 표현되는 것도 들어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충분히 인지를 하고 또 인정을 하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전에 어떤 분께서 댓글로도 이것과 관련된 질문을 하셨는데요. 그건 바로 동양인들한테서 나오는 울림소리와 서양인들한테서 나오는 울림소리가 대부분의 경우에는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우리의 몸과 얼굴의 골격은 서양인들의 골격과는 달라요. 그렇죠? 여러분, 악기를 생각해 보시면 바로 느낌 오시죠? 그 악기의 사이즈와 생김새에 따라서 소리가 완전히 다르답니다. Violin versus cello, trumpet versus tuba. 그쵸? 제가 어렸을 때는 제 주변에 미국 사람들을 코 큰 사람이라고 부르는 친구들이 있었는데요. 그렇죠? 대부분의 미국 사람들은 우리보다 코가 더 큽니다. 그래서 <laughs> 울림의 소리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한국 사람들이 듣기에는 뭔가가 좀 콧소리가 나는 것 같다, 비음이 섞인 것 같다라고 인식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 소리를 인위적으로 내려고 하면 부자연스럽게 들리는 거죠. 왜냐면 우리는 코가 크지 않으니까. 그런데 한국에서 영어를 가르치시는 분들 중 이렇게 영어 소리를 인식을 하시고 흉내를 내려고 하다 보니까 비음 섞인 소리를 내고 거기다가 텐션까지 굉장히 많이 섞인 목소리로 speaking을 하시는 거를 너무나도 많이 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안타까운 게 그분들의 한국 목소리는 너무 좋으신데 영어를 할 때 갑자기 톤이 이제 올라오고 구강에서 후두 요 사이에 있어야 하는데 구강과 코 사이를 넘나드는 비음 섞인 소리를 내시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우리는 완전 비음은 아니지만 비음이 섞이지 말아야 하는 소리들에서 비음이 들어갔을 때 그거를 nasality가 있는 목소리라고 표현을 하고 그렇게 듣고 진단을 하고 치료도 한답니다. 그거를 오늘 쏙 빼는 연습도 함께 한번 해보실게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영어에서 비음이 나는 소리는 딱 세 가지의 음소밖에 없습니다. 음, 음, and 응. 그래서 오늘 영상도 지난 영상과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의 울림을 내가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울림을 shaping 해보고 사용해보는 연습을 하실 겁니다. 자, 이제 목소리 울림 훈련을 본격적으로 들어갈 텐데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nasal sound랑 oral, 구강 사운드를 분리시키기 가장 효과적인 훈련도 함께 한번 해보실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목소리의 울림을 어디다가 어떻게 정확히 placement를 둬야 하는 건지, 배치를 해야 되는 건지 그 방법에 대해서 훈련을 시작하겠습니다. 전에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optimal pitch 보신 분들 여기서 음을 찾으셨다면 여기가 성대가 source잖아요. 이 source에서 소리를 증폭시키는 거예요. 이 나머지 후두 부분과 그리고 구강에서 증폭을 시켜서 내보내는 거예요. 그렇죠? 굉장히 간단한 원리예요. 근데 이게 쉽지는 않으세요. 모든 분들께. 미국 분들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 여러 번 훈련을 하셔야 될지도 모르니까 지금 초반에 처음부터 안 되신다고 낙심하지 마시고요. 이 울림 커리큘럼은 특히 여러 자리에서 권위 있게 말씀하시는 게 목표인 분들 같은 경우는 몇 주 동안 이어지는 코스이기도 해요. 하지만 제가 한 영상에 지금 함축시키려고 준비를 해왔으니까요. 계속 한번 연습을 해보실게요. 우선 울림을 내볼 겁니다. 근데 이 울림을 어디서부터 시작을 할 거냐면요. 우리가 가장 쉽게 느끼는 울림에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그건 바로 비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가락 두 개를 가지고 여기 딱 울리도록 음 소리를 내보실 거예요. 레디? 음, 음. 들리셨죠? 그리고 느끼셨나요? 손으로 여기가 딱 울려요. 이 코뼈가 그쵸? 자, 이 소리를 이제 점점 점점 내릴 겁니다. 그러면서 구강에서 그 깊은 동굴과 같은 제 모음 시리즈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어요. 그런 울림을 만들기 위해서는 소리를 계속 내릴 건데요. 이 후두까지 내릴 거예요. 그래서 소리를 내신 다음에 바로 구강 울림을 담당하는 모음을 연결을 할 겁니다. 소리와 처음에는 아 소리를 연결해 보실 겁니다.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한번 내보실 거예요. 오케이? 함께 다시 해보실게요. 하셨을 때 여기 울림이 느껴졌죠? 한번 손을 그대로 여기다가 한번 두고 처음에 시작을 해보세요. 아, 에서 아로 내려가셨을 때 울림도 내려가고 아 할 때쯤에는 여기에는 울림이 훨씬 덜하다는 것을 느껴보셔야 해요. 한번 다시 해보실게요. 손 여기다가 가만히 두고 아, 아.
되셨나요? 자, 여기서 이제 마 하고 소리를 점점 아래로 한번 내려보시는 연습을 해보실게요. 그래서 처음에는 여기서 시작을 하고 코 쪽에서, 그리고 구강, 그 다음에 후두까지 소리를 내려보는 겁니다. 이렇게 울림을 막 컨트롤 하실 줄 아셔야 해요. 이렇게 제어가 내 마음대로 될 때 비로소 나의 울림을 placement 정확히 배치를 하고 그리고 증폭시킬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소리 또 가보실게요. 매. 되셨나요? 그 다음에 미. 그 다음 모. 여러분께서는 계속 도움이 되시면 손으로 계속 느껴보시고요. 울림이 여기 남는지 안 남는지 모음까지 갔을 때 여기 남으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무. 할 때는 울림이 여기서 시작됐다가 점점 점점 내려와야 하는 겁니다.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쭉 가볼게요. 마, 아, 아, 아. 소리는 입에서 나요. 이제 위에서는 안 나고요. 여기서 비음 섞인 목소리는 이렇게 들립니다. 마, 마. 소리가 약간 코와 구강 사이에 껴있는 것처럼 들리시나요? 마. 여러분께서 이 연습을 하고 나신 다음에 한번 여러 미국 원어민들 아니면 한국분들 영어 하실 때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듣기 훈련이 되기 시작하시면은 다 들리시기 시작하실 거예요. 이제 사람들이 울림이 어디서 나는 건지 그렇게 인지 능력을 넓혀가시는 것도 내 울림 소리를 내는 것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자, 그래서 계속 가볼게요. 매가 아니라 매. 우린 과장되게 입으로 구강으로 울림을 내려보내는 그 연습을 하고 있는 겁니다. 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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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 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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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아니고 무 이겁니다. 자, 이제는 M 소리는 아예 빼고 이 구강 느낌 받으셨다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미국 어린이들도 연습한다는 아, 에, 이, 오, 우 전체적으로 다 구강에서만 울리는 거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 제 모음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모음에 울리는 연습을 하실 때는 목구멍을 조금 열어놓는다는 그런 과장된 느낌으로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세요. 그래서 시각적으로 한번 visualize를 한번 해보세요. 내 목구멍은 열려 있어. 내 목구멍은 아주 오픈돼 있고 relax 돼 있고 그리고 그냥 이 울림통에서 그냥 소리가 완전 증폭되게 나올 수 있도록 내가 열어놓을 거야. 계속 open, open. 닫혀있는 텐션 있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단어들을 연습하실 때는 우리가 light contact라 그래요. 아주 살살 그리고 easy onset, 아주 easy하게 쉽게 쉽게 발성을 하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이런 연습을 연음 연습과 함께 하시면 훨씬 더 부드러운 소리가 나기 시작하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국말은 저에게 약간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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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처럼 인식이 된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실제로 저희 speech therapist들이 accent modification을 할 때 어떤 액센트들은 이렇게 펀치하는 것처럼 우리 그 구멍 뚫는 기계 있죠? 그걸 우리가 hole puncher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나씩 이렇게 찍듯 펀치하듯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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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렇다는 표현을 우리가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한국 분들께서 이런 경향이 많으세요. 소리를 하나하나 정성 들여서 네모칸 안에 맞춰서 소리를 내주시는데 영어는 그렇지가 않죠. 소리가 다 연결되어 있고 굴러가는 듯한 그런 버터 소리가 납니다. 그런데 그런 소리를 내시려면 대부분의 한국 분들께서는 힘을 빼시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계속 힘을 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잊어버리실까봐 혹시나 계속 힘을 빼고 갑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강조한다는 거는 정말 중요하다는 거거든요. 꼭 힘 빼시고 <laughs> 함께 가보실게요. 이 모음들을 이제 세 번씩 각각 가볼게요. Ready? 아, 아, 아. 그 다음, 에, 에, 에. 그리고 이, 이, 이. O, O, O. 우, 우, 우. 좀 느껴지셨나요? 필요하시다면 여기 timestamp 걸어 놓을 테니까 더 연습해보고 오시고요. 지난 영상에서는 우리가 음을 찾기 위해서 M 단어를 연습을 좀 했어요. 이번에는 울림 연습을 할 때는 M 단어 위주로 안 하고 지금 짧은 문장들 위주로 한번 훈련을 해보실게요. 방금 하신 비음과 구강음을 넘나드는 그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Ready? Here we go. 한 번은 과장되게, 그 다음에는 보통 속도대로 가보실게요. Meet my mom. 아, 아, 아. 연습 계속 해주시고요. 여기에 비음이 섞이면 이렇게 들립니다. Meet my mom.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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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리에까지 비음이 들어가요. 이거를 우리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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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내려줘야 된다는 겁니다. 음 할 때는 당연히 비음이 들어가야 하지만 그게 아닐 때는 잠깐 구강에 왔다가 다시 mom 이렇게 가야 되는 겁니다. Mix mint milk. Mix mint milk. Make more movies. Make more movies. Magical music machines. Magical music machines.
March on many mountains. Glottal T 영상 혹시 못 보셨다면 필요하시면 아래 링크 있고요. Mountains. March on many mountains. Millions of marketing messages. Millions of marketing messages. Millions of marketing messages. 이렇게 이 사이에 있지 않고 우리는 여기와 여기를 넘나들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자, 이제는 앞에 있는 비음은 빼고 비교적 조금 더 열려 있거나 relax된 소리가 나오는 모음이 들어간 단어들 위주로 연습을 해보시겠습니다. 여기서 계속 내 목구멍은 열려 있다. 그리고 목구멍이 열려 있다고 생각하실 때 혀 뿌리, 혀의 뒤쪽도 이렇게 막 올라가 있으면은 목구멍이 열리지가 않겠죠? 혀 뿌리도 조금 이렇게 내려와야 하는 거고요. 밑으로 계속 나의 근육들을 shaping을 해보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발성할 때도 근육 shaping이 필요해요. 발음뿐만이 아니라. 이 영어 shaping이란 표현은 제가 만들어낸 표현인데요. 계속해서 이렇게 영어 모양을 바꾼다는 느낌으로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계속해서 목구멍은 열고 혀는 내리는 그 모양으로 울림은 여기 후두에서 구강 안에서 울림을 내는 이 모양으로 지금 울려 퍼지듯 계속 가십니다. Hot, stop, shop. 과장되게 소리를 내는 거죠, 지금은. Slow, phone, home, shoe, food, spoon, zoom, 우, 우, 우. 자, 이 소리들은 비교적 조금 열려있거나 relax된 소리였어요. 이번에는 아처럼 tense하고 이처럼 굉장히 닫혀있는 소리예요. 이런 경우에는 울림 소리를 제대로 내는 게 더 힘들기 때문에 이 파트를 더 연습하셔야 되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자, 이걸 하실 때는요, 이제 텐션이 어디에 들어간 것 같으면 그 텐션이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 텐션이 어디에 배치가 돼 있는지 그거를 인지하는 연습도 함께 하시면 그 텐션을 푸는 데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장소가 어딘지 알기 때문에 푸는 것도 더 수월해지겠죠? 어딘가에 텐션이 있어. 근데 어딘지는 잘 모르겠고 이러면 텐션을 빼기가 힘들고요. 내 텐션이 정확히 여기쯤 있는 것 같아. 그럼 계속해서 여기 있는 텐션을 풀어주는 연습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난 턱에 굉장히 텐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 그러면 턱에 있는 텐션을 좀 빼시면 되는 거고요. Sat. 아, 아, 아. 아, 아, 아. 여기로 올라오시면 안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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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Bad. Track. Cash.
Practice. 그 다음 이 소리들로 넘어가 볼게요. Eat, eat 아니죠. Eat. 과장해서 계속합니다. Please, clean, peace, speech. 여러분, 제가 항상 또 말씀드리는 녹음이나 녹화를 하시면서 이 영상을 다시 보실 때 제 음성을 필요하실 때 껐다가 켰다가 하시면서 본인의 음성을 한번 직접 들어보셔야 돼요. 객관적으로. 그래서 내 음성도 한번 녹음해서 들어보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사람들의 목소리가 얼만큼 rich한지 풍부한지 그리고 얼만큼 순수한 목소리가 인위적이고 꾸민 목소리가 아니라 순수한 목소리로 증폭이 되어서 나의 귀에 전달이 되는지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영어 발성 연습을 하시면 내 발성을 shaping 하는데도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고요. 만약 shadowing 같은 걸 하신다면 무작정 그냥 생각 없이 따라하는 것이 아닌 인지를 하려고 노력하시면서 들으시면 여러 가지로 나의 울림을 증폭시키는데 효과도 증폭되실 거고요. 다음 주에는 드디어 호흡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까지 연습하신 거 복습도 하시고 또 그 다음 주에는 그걸 다 또 합쳐서 speech stairs 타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디어 드릴 겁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Until we meet again. Bye everyone.